안녕하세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준호 티켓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시에 주의사항과 이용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소액결제 현금화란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신데 대출을 하자니 복잡하기만 하고 대출 심사도 통과해야 하니 그렇다고 남들에게 부탁하기도 아쉬운 소리 하기 싫으시죠? 이럴 때 성인이시면 휴대폰만 가지고 계시면 누구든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궁금해하실 텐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다들 휴대폰 소액결제는 이용들 해보셨을 겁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모바일 상품권을 업체를 통하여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교환하셔서 입금 받으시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무허가 업체들이 많은데 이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게 되시면 과도한 수수료와 입금마저 못 받는 피해 사례까지 발생하여 대부분의 업체들이 무허가로 운영하기에 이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저희 준호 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이며 준호 티켓을 통하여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안전하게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소액결제 이용료 백만 원, 정보이용료 백만 원 최대 총 이백만 원까지 이용 가능하시고 매월 일 일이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 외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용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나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준호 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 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 언제나 급하게 돈이 필요하실 때 정식 사업자 업체인 준호 티켓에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